빠밤, 호빵이사 안녕하세요. 찐빵입니다. 오랜만에 마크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좀빙입니다.
오랜만에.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버그. 자, 여러분들 아무튼
네, 오랜만에 3개월 전에 입었던 옷을 다시 입고 왔는데요.
엄청 옛날 옷이에요, 이거.
3개월 전에 입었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무엇입니까?
오늘 새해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네.
이벤트 할 거예요.
이벤트 해야죠.
그죠? 네. 네, 로블록스 이벤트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사랑합니다.
네, 사랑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니, 새해 복 터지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걸 준비했습니다. TP 보시죠.
네.
복주머니를 만들었어요. 이거 보이시죠, 복주머니.
자, 이거 크리에이티브 좀 할게요.
복주머니 보이시죠? 못 봤어요? 아, 진짜 찐빵님, 진짜 이런 거 꼭 챙겨줘야 돼요?
아, 순간이동 옆에 있었어.
진짜 이게 복주머니예요. 한번 크게 찍어주시죠, 찐빵님.
이게 복주원이에요?
네. 터질 수 있는 복주머니요.
아, 한번 터뜨려봐요.
아, 자. 나 이거 터트릴 때, 터지기 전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새해 인사 끝냅시다.
네.
그러니까 이거 터트리는 순간 바로 빠이빠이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무슨지 몰라요?
알아요.
갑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빠이빠이! 자, 복 터지세요, 복.
바이.
원래.